세상이 조용히 뒤집히고 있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을 붙잡고 늘어지던 애구는 이미 사라졌고 이제는 병오년의 따뜻한 불기운이 선생님의 삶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마음고생 많았던 시절은 끝이 났으며 이제부터는 붉은 말의 기운에 올라타 더 멀리, 더 빠르게 나아갈 시간만 남았습니다. 선생님께 찾아온 이상승 운세, 마음 열고 받아들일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병오년이 열리면서 올해는 마음을 짓누르던 여러 부담이 하나씩 벗겨지고 선생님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성실함과 따뜻한 진심이 자연스럽게 빛을 드러내는 흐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개띠는 본래 믿음과 의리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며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정성을 잃지 않는 깊은 속마음을 가진 띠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하고 듬직해 보이지만 속에는 날카로운 판단력과 올곧은 기준이 자리하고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책임을 지는 든든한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선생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되고 곁에 있으면 기댈 수 있다는 안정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술생은 흙의 단단함 위에 불의 활력이 더해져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힘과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열어가는 꾸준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크게 움직이는 해이기 때문에 무술생 개띠의 끈기와 성실함이 올해 상반기 내내 더욱 강하게 드러나는 구조입니다. 올해는 선생님들이 지난 몇 해 동안 마음 한편에 쌓아두었던 걱정이나 풀리지 않던 일들이 병오년 상반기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답답했던 흐름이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중요한 변화의 시기입니다. 개띠는 겉으로 표현은 많지 않아도 속으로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늘 신경을 쓰는 면이 강한데 올 상반기는 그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안정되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크고 작은 변화가 쌓이며 결국에는 선생님 삶의 중심을 편안하게 잡아주는 기운이 만들어지고 상반기 흐름을 잘 보내면 하반기부터 내년 정미년까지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기운이 이어지게 됩니다. 조급함만 내려놓으면 상반기 전체가 온화하고 밝게 펼쳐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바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상반기 전체 흐름을 보면 재물운, 인연운, 안정운이 조화롭게 열린 구조입니다. 개띠는 본래 사람 복을 많이 타고나는 띠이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흐름이 더 강화되어 선생님 주변에 따뜻하고 선한 인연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들고 그 인연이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금전이나 일의 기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술생 개띠의 성실함과 꾸준함은 올해 특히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되고 그 에너지를 알아보는 귀인의 기운이 들어오는 특징적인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상반기 내내 안정적인 상승을 보입니다. 무술생은 소비에 철저하고 계획적으로 돈을 사용하는 성향이 강해 재물 흐름이 쉽게 흔들리지 않는 특징을 가진데 병오년에는 지출과 수입이 동시에 발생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들어오는 흐름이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삼월과 오월에는 재물 기운이 크게 밝아지며 답답했던 금전 문제나 오래 붙잡고 있던 걱정에서 해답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 나가는 지출은 대체로 선생님의 터를 밝히고 금전 회복을 돕는 흐름이므로 마음을 너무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해 선생님들이 조금만 결단을 내리면 재물이 빠르게 순환되는 에너지로 이어집니다. 건강운은 상반기 전체가 부드럽게 이어지는 편입니다. 개띠는 원래 몸의 회복력이 좋고 생활 속에서 건강을 챙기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다만 마음을 속으로 담아두는 성향이 있어 스트레스가 쌓이면 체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병오년 상반기에는 마음의 여유를 조금 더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월 이후에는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기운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체력의 리듬이 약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생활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상반기 건강은 큰 문제 없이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유월에는 다시 균형이 단단하게 잡히는 흐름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병오년 상반기의 월별 흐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월 기축월은 마음과 생활 기반을 다시 잡는 달입니다. 개띠는 편안한 환경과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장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일월의 점검과 정리 흐름이 선생님들에게 잘 맞습니다. 집안 환경을 손보거나 오래 미뤄둔 일들을 조금씩 정리해 나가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상반기 전체의 안정감이 올라갑니다. 빠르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기반을 다지는 마음으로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월 경인월은 인연의 문이 크게 열리는 달입니다. 선생님들이 가진 진심과 온화한 기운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 혹은 오래된 인연과의 재회가 잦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선생님을 편안하게 도와주는 인연이 들어오는 흐름이며 작은 대화 한마디로도 큰 힘을 얻게 되는 달입니다. 특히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해 향후 몇 년 동안 도움을 주는 중요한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월 신묘월은 재물의 문이 서서히 열리는 달입니다. 예상치 못한 작은 지출이 생겨도 그것이 금전운을 밝히고 흐름을 깨우는 역할을 하므로 나쁜 지출이 아닙니다. 무술생 개띠는 과도하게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삼월의 지출은 대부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흐르고 금전 문제에서도 해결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월 임진월은 해결과 정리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마음 한편에 남아있던 걱정, 정리하지 못한 문제, 혹은 사람 사이의 갈등 등 다양한 부분에서 답이 보이고 상황이 가벼워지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문서나 금전 관련 문제도 이달에는 결정을 내리기 좋고 선생님들의 냉정한 판단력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오월 계사월은 상반기 중 가장 활기찬 달입니다. 재물운과 사람운이 동시에 크게 열리고 선생님들이 움직이는 만큼 성과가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여러 개 나타나고 오래 바라던 일에 변화가 생기거나 해결될 가능성이 높아 기쁜 소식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흐름도 밝아지고 마음 역시 한층 가벼워집니다. 유월 갑오월은 상반기 에너지의 절정입니다. 금전 회복, 뜻밖의 반가운 소식, 사람으로부터의 도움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에 대한 보답이 눈앞에서 나타나는 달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도 큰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병오년 하반기와 정미년까지 이어지는 큰 흐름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병오년은 개띠 선생님들께 따뜻한 안정감과 실제적인 성취, 그리고 기쁜 소식이 자주 찾아오는 해입니다. 그동안 무겁게 느껴졌던 부분이 풀리고 삶의 흐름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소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